안녕하세요. 오늘은 로마서 6장 23절 말씀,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이 말씀이 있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제가 3일 동안 이렇게 개연을 막아야 된다. 또 정광 목사님이 주신 말씀, 또 김정민 박사님 이해하기 쉽게 자세하게 깊게 설명해 주신 부분 이렇게 올려드렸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제가 이것을 하면서 동영상을 다 올리고 나서 주님께서 저에게 깨닫게 하신 부분 더 깊게, 전부터 계속 말씀을 해주셨지만 더 깊게 심령으로 더 깊게 깨닫게 해주신 부분이 무엇이냐면 WCC 부산총회, 어떤 종교에도 다 구원이 있다. 모든 종교에도 다 구원이 있다. 말하자면은 절대주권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천지전능하신 하나님, 유일신이신 하나님을 귀신 잡신과 동일시 여기고 그들과 똑같은 그런 쪼무라기 하나님으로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우리가 큰 죄를 범한 것이지요. 그들은 많은 돈을 축적하고 이 땅에서 정말 명예도 얻었고 그런 자들인데 거기에 더 탐심, 탐욕을 보태서 이젠 하나님을 배도하고 배반한 자들이 된 것입니다. 그것이 열매로 나타난 것이 WCC 2013년 10월 31일 부산 총회가 된 것입니다. 말하자면 그 나무가 뿌리가 이렇게 땅속에 깊게 박혀서 땅의 양분을 흡수하면서 실한 열매를 거둬야 되는 그런 것을 나무를 뿌리채 뽑아가지고 거꾸로 심어놓은 그런 형태가 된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나무가 어떻게 되지요? 다 말라 비틀어져서 죽습니다. 형체가 없어지는 것이지요. 지금 개연을 막아야 된다 이런 부분들, 그 부분 깊게 주님께서 깨닫게 하신 부분, 아 이래서 한국이 이렇게 되는구나. 심은 대로 걷게 되는 것이구나. 우리가 한국의 그 4대 기둥 완전히 뿌리째 뽑히는, 한국이 망했다. 한국의 그 존재 가치가, 존재가 아예 이 땅에서 없어진다. 그런 뜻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일치가 되고 똑같아지는 건지.
그것을 더 깊게 주님께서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우리 교회들 회개해야 되고 그 WCC 가입한 모든 교단들, 교회들 정신 차려야 됩니다. 부를 축적하기 위해서 기복적으로 하나님을 전하고 이젠 부가 축적되고 하나님까지 팔아먹는 악한 경지까지 이른 것입니다. 주님께서 엄청난 그 슬픔에 잠기신 그 하나님, 동영상을 다 올리고 났는데 이걸 더 깊게 깨닫게 해주셨고 너무 제가 마음이 아파서 주님 얼마나 마음이 아프셨습니까? 얼마나 마음이 아프셨을까요? 여러분들 하나님이 우신다는 걸 아십니까? 하나님이 우십니다. 그래도 그 하나님은 다시 우리 자녀들이 돌이키기를 원하십니다. 기회는 이 땅뿐입니다. WCC 가입한 그 목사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주님께서 얼마나 그 화를 내시는지, 우리가 화를 내면 이렇게 콧김이 나옵니다. 대단하게 화가 나면 막 그렇게 그 모습에서 한참을 참으시면서 너희들이 다시 돌아오기를 바란다. 그들이 갈 지옥은 뭐 상상할 수 없는 벌레가 울거리는 그런 곳으로 보낼 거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기회는 이 땅뿐입니다. 이 나라까지 다 지금 없어지게 생겼습니다. 그 통로 역할을 한 자들, 그들 빨리 돌이켜야 됩니다. 전광훈 목사님도 교회들이 복음으로 다시 돌아와야 된다. 많은 국민들 복음으로 돌아와야 된다. 복음밖에 없다. 그것이 정답입니다. 뿌리 근간을 흔드는 그런 일을 범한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제가 이렇게 말로 이렇게 전해드리지만 제가 그것을 깊게 주님께서 느끼게 해주시고 제 마음을 이렇게 깨닫게 해주시는데 이게 엄청난 것이구나. 우리 죄악이 이루 상상할 수 없는 죄를 범한 것이구나. 정말 표현이 안 될 정도로 이루 말할 수 없는 우리가 죄를 범한 것이구나. 이것을 제가 요번에 더 깨닫게 되었습니다. 또 주님께서 주신 말씀, 그 깨닫게 해주신 그것을 11년 전이죠. 그것을 전해드리겠습니다.
2009년이죠. 5월 23일 노무현 대통령님이 이렇게 서거한 날입니다. 그래서 5월 24일 제가 새벽 기도를 갔습니다. 갔는데 너무 마음이 아프고 저도 또 뭐 옆집 아저씨 같고 털털하시고 뭐 인상도 뭐 모질게 뭐 그렇게 생기신 분도 아니고 다들 그런 이미지로 보셨을 것입니다. 노무현 대통령을. 그래서 제가 24일 날 새벽 기도를 이렇게 가서 너무 마음이 아파서 제가 그분에 대해서 애통하는 마음으로 기도했습니다. 주님께서도 막 우시는 것입니다. 그 영혼이 어두움으로 가는 것을 보시면서 막 우셨습니다. 어떤 자가 그런 길을 간다 해도 우시는 그런 주님이십니다. 한 영혼을 천하보다도 귀하게 여기시는 그런 분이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때 또 주님께서 더 우신 부분이 있었습니다. 많이 우신 부분. 창조주 하나님이 그렇게 우신다는 그것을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렇게 인격적인 분이십니다. 우리 주님은 인격적인 분이시고 그 마음이 뭐 이루 말할 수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렇게 주의 종들 그 뜨거운 불구덩이에 너희들 어찌 들어가려고 그러느냐, 부축척하기 바쁘구나 그러시면서 막 우시는 것입니다. 그들이 자기들의 그 복음을, 그 성경 말씀 66권 다 이렇게 복음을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기복적으로 전한다는 것입니다. 인본주의 사람의 생각으로 자기들의 살을 더 붙이는 것으로 더 이용해 먹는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갈 곳은 불구덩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그런 주의 종들을 보시면서 막 우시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다 알고 계셨던 것이지요. 한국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 다 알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때 그 노무현 대통령님 기도할 때 어린 그 중학생 정도로 이렇게 보여주셨고, 그 중학생은 여린 마음을 가진 그 노무현 대통령이시구나, 제가 그걸 이렇게 깨닫게 해주셨고, 그 노무현 대통령 주위에 세 사람이 그 칼을 딱 가도칼을 이렇게 얼굴에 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가두칼이 뭐냐면 실질적으로 뭐 위협하고 그 사람을 죽이기 위해서 가두칼을 대고 있는 그런 게 아니고 그 가두칼은 그 사람의 말이라고 이렇게 알려주셨습니다. 사람의 말로 인해서 그가 엄청난 상처를 받는 그런 것을 저에게 알게 해주셨고, 어느 날 너아라 TV를 이렇게 보는데 전광훈 목사님께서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노무현 대통령 그분 그 노사무가 이렇게 말한 것에 굉장한 상처를 입으신 듯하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것이 일치가 되면서 깨달아졌고, 성격 자체는 굉장히 여리시고 강한 그런 분보다는 굉장히 여리신 분으로 그렇게 느끼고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그때 11년 전에도. 그래서 그런 모습을 보여주셨고, 주님께서 그런 모습 보여주시면서 주의 종도 같이 그날 같이 주시면서 그렇게 우셨습니다. 지금 생각해 보면은 이 한국이 이렇게 될 거라는 거 다 아셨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님 탄핵되기 3일 전에 한국의 심판이다. 너희들이 순종하는 결과물이다. 너희들이 순종하는 결과물로 문재인이 청와대에 앉아 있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도 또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문재인은 교회들을 깨우기 위해서 내가 채찍의 막대기로 사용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도 또 해주셨습니다. 주님은 다 알고 보시고 느끼신다는 것이지요. 한국이 이렇게 어렵고 힘들게 갈 거라는 걸, 그래도 주님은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깨닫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깨어나라, 일어나라. 너희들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줄 테니까 내가 세운 전광훈 목사를 내가 세웠다. 깨어나라. 다시 한번 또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개헌을 막아야 된다. 이 최종 아주 엄청난 또 산이 앞에 놓여져 있습니다. 이런 부분 이렇게 전해드리는데 또 모르시는 분들은 그 김정민 박사님 불신자 또 뭐 안 좋게 또 댓글도 다시는 분들도 계신데, 제가 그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제가 주님께서 저한테 이렇게 체험을 주셨습니다. 저를 한 2년 동안 그 불신자들도 있고 믿는 자들이 있는 곳에 2년 동안 훈련을 받게 하셨는데, 얼마나 그들이 강팍하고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사람들이 저렇게 강팍할 수 있을까? 저런 사람도 있었네. 성격도 참 대단하네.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제가 어느 날 주님 다 보시고 아시고 들으셨죠? 저 사람들 좀 혼내켜 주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주님께서 너가 그들을 위해서 얼마나 중보했느냐, 얼마나 눈물 뿌려 그들의 영혼을 위해서 기도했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할 말을 잃었습니다. 아, 주님 잘못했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그들을 위해서 제가 눈물 뿌리며 기도하겠습니다. 그들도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너를 그들에게 보낸 것은 그들의 영혼을 위해서 보낸 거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면 안 되겠니? 그들이 나에게 돌아오게 기도해 주면 안 되겠니? 제가 그때 주님의 마음을 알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그렇구나. 그들도 하나님의 자녀이구나. 우리가 잘나고 똑똑해서 쓰임 받는 것도 아니고 뭐가 특별해서 주님한테 이렇게 쓰임 받는 거 아닙니다. 그들의 영혼들을 위해서 복의 통로가 되라고, 십자가 지라고, 빛과 소금이 되라고 먼저 불러주신 것입니다. 교회에서 기도하는데 뒤에서 어떤 여인이 와서 이렇게 울면서 기도를 합니다. 얼마나 우는지 제가 너무 마음이 아파서, 아, 저 집안에 무슨 일이 있나, 누가 아픈가, 왜 저렇게 와서 울까, 그렇게 애통해 하면서 우는 그 모습이 너무 제 가슴도 절절하게 이렇게 아픔이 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을 위해서 제가 중보기도를 했습니다. 한참을 울고 그렇게 가는 것입니다. 제가 주님께, 주님, 저 여인에 대해서 기도합니다. 저 여인에 무슨 일이 있길래 저렇게 애통해하며 옵니까? 주님, 치유해 달라고 그렇게 기도드렸을 때 주님께서 나는 저렇게 애통해하는 자의 심령에 내가 있노라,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강팍하고 차디찬 얼음처럼 그 차가운 심령을 가진 그런 자들의 마음에 있는 것이 아니고 한 영혼을 위해서 애통하는 그들의 마음에 내가 있는 것이다. 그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시대에 정말 믿지 않는 불신자들, 그들의 점과 흠을 잡고 꼬투리를 잡기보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는 그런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욥의 세 친구, 주님께서 성경에 욥의 세 친구만 온 것이 아니다. 욥이 어렵고 힘들 때 세 친구만 온 것이 아니고 많은 이들이 욥을 보러 왔었다. 욥이 부자였고 엄청난 축복을 받았다고 사람들이 많이 왔었다. 이루 말할 수 없이 그 명성은 대단했었다. 그 욥의 세 친구도 욥이 부자일 때 자주 와서 욥을 칭찬했고 욥 같은 친구가 없다고 그렇게 그에게 박수치며 그들에게 욥에게 매일마다 이렇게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근데 욥이 어렵고 힘들 때 재산이 다 한순간에 없어지고 욥이 힘들 때 욥에게 와서 그렇게 욥을 비판하고 정죄했다. 욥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눈물 뿌려 중보해주는 그런 자들이 되기를 원했다. 욥이 힘들고 어려울 때는 많은 자들이 손가락질을 했다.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인답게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런 삶으로 나아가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국은 어렵고 힘들고 큰 쓰나미가 몰려오고 정말 정신을 차리고 그것을 어떻게 우리가 성벽이 돼서 막을까. 내가 주님의 기쁨이 되어야 되겠다. 주님의 마음 편으로 내가 들어가서 주님께서 날 보고 칭찬하는 그런 자가 되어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기도해 주시는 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한국이 배도하고 배반한 이런 일로 이렇게 한국에 왔고, 그리고 이 11년 전에 그렇게 노무현 대통령 서거한 다음날 그렇게 기도할 때 주의 종들 부축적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우셨고, 이 모든 것의 결과물이 지금 여기까지 온 것입니다. 뿌리가 썩었으면, 나무 뿌리가 썩으면 열매는 썩은 열매가 걷어들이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시 교회들이 돌이켜야 됩니다. 복음으로 다시 돌아가야 됩니다. 회개해야 됩니다. 이것이 한국이 살 길입니다.
누굴 비판하고 정죄하기보다 어떻게 하면 주님이 나를 보고 기뻐하실까? 어떤 자가 돼야 될까? 주님의 마음으로 깊은 곳으로 가까이 가까이 가시는 분들 되시기를 바라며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